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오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은 칠백육십오 쪽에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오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너는 부르짖어 보라. 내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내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리나 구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하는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시게 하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네가 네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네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린 같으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아멘. 어, 날씨가 갑자기 추워진 것 같습니다. 추워진 날씨에 또 어, 수요일 대면과 온라인으로 새벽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에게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또 응답받는 은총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저는 지난 화요일에 우리 쉐마학교의 학부모님들과 함께 이 욥기서의 말씀을 어떻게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나눠야 될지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근데 말씀을 나누면서 부모님들이 한결같이 욥기서는 너무 어렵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욥기서의 말씀이 다 이해되지 않는다고 어, 말씀하셨어요. 근데 말씀을 나누면서 어, 학부모님들이 왜 더 어렵게 느껴지는가를 어, 발견했는데 어, 왜 부모님들이 더 어렵게 느껴졌냐면 일단은 본인이 잘 이해가 안 되고 또 아이들에게 잘 가르쳐주고 정답을 주려고 애쓰다 보니까 이 욥기서가 너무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나눔을 통해서 꼭 정답을 찾지 말고 아이들에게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우리 함께 답을 찾아보자. 어, 너는 그렇게 생각하니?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함께 좀 알아가 보자. 라는 그 말로써요. 그 나눔을 어, 좀 아이들과 함께 부담스러운 게 아니라 좀 나누면서 대화해보자. 서로 엄마도 몰라, 너도 모르니? 우리 같이 알아보자 라는 걸로 도전을 받으면서 어, 함께 기도로 마무리했습니다. 실제로 욥기서를 다 읽어도요, 정답이 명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특히 욥기서는요, 히브리 성경 구분, 구분법에 의하면 성문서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성문서 중에도 욥기서는요, 잠언, 전도서, 아가서에 해당하는 지혜서에 속하기 때문에 율법과 선지서와는 다른 관점으로 해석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율법서와 선지서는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계시한 말씀입니다. 하지만 성문서는요, 사람이 하나님께 어, 말한 것인 동시에 하나님이 인간에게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대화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깨닫는 지혜가 성문서에는 있어요. 그래서 성문서에 해당하는 욥기서를 해상, 이렇게 해석할 때는 일상이라는 상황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인간의 삶, 경험, 자연에 관한 관찰 및 하나님께 대한 묵상들을 담고 있는 지혜서의 관점에서 해석해야 됩니다. 그러기에 욥기의 지혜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오는 고난에 대해 성경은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또 어떻게 고난의 시기를 의미 있게 보내야 하는가, 마지막으로 구원받는 백성이 인생에 만나는 고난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를 욥기서에서 배우도록 우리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욥기는요, 사십이 장까지 되는 긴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긴 말씀이 고난이라는 주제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도 비슷합니다. 모든 인간은 고난을 당합니다. 길고 긴 고난이 연속으로 이어지는 우리의 인생은 때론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닥치기도 하고, 때론 삶의 고난과 고통의 무게가 절망의 끝에 다다른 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살아갈 힘과 이유를 잃어버린 사람들이 주변에는 많습니다. 근데 이러한 상황이 욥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욥은 가족과 재산 그리고 자신의 건강마저 다 잃어버리고, 그리고 아내도 자신을 저주하고 떠나버린 상태입니다. 영혼 깊이 절규하고 있는 욥은 자신의 출생을 저주하며 죽음까지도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욥기 이 말씀이 희망이 있는 것은 욥이 처한 고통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욥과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욥에 대한 평가는 여전히 의롭다, 정직하다, 정말 자랑스럽다 라고 욥을 평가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요, 욥을 떠나지 않고 욥을 주목해서 보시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엘리바스는 욥의 고난의 원인을 자신의 지혜와 그 당시 세계관으로만 설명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엘리바스의 말은요, 맞는 것 같지만 틀린 말입니다. 첫째, 엘리바스의 주장은 맞지만 욥의 상황에서는 틀린 말입니다. 우리 본문 칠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본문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아멘. 본문에 나오는 엘리바스의 말은 죄를 지은 인간이 고난당하는 것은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처럼 필연적인 운명이라고 말합니다. 즉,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처럼 사람은 끊임없이 고통을 당하는데 그 이유가 죄악으로 말미암아 고난이 왔다는 거예요. 엘리바스가 이렇게 주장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욥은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면서 한탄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소연을 친구들 앞에서 쏟아냈어요. 근데 엘리바스는 그것을 이 절에 분노와 시기의 죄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엘리바스는 그 분노와 시기의 죄의 대가가 고난이며 죄로 말미암은 인간은 고통을 당하는 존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엘리바스는 구절 구절마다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지혜를 가지고 욥의 고난은 죄 때문이라고, 죄의 결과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엘리바스의 논리의 배경에는 그 당시 세계관이 깔려 있습니다. 그 당시 세계관은요, 인과응보의 세계관입니다. 인과응보의 사상은 의로운 사람에게는 복을 주시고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 벌을 주신다는 세계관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는 원인이 있고 원인 없이 어떤 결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인과율의 그 세계관 안에서 욥의 상황을 해석할 때는 욥의 고난은 욥이 죄와 무지와 어리석음과 그의 분노와 시기에서 생긴 것이라고 봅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우리가 행한 대로 보응받고 우리가 심은 대로 평가받는다면 이 자리에 남아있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죄를 심었어요. 그리고 그 죄의 결과로 하나님이 바로바로 치신다면 이 자리에 남아있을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고난의 원인을 죄에서만 찾지 않습니다. 욥의 고난은 죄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고난에는요, 다양한 원인이 있습니다. 욥처럼 이해되지 않는 어려운 고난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난은 모든 것이 깔끔하게 해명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인생이란 수학, 인생은요, 수학 공식처럼 쉽게 정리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엘리바스는 고난의 원인을 그 당시 세계관과 자신의 경험과 지혜로 판단하며 욥을 정죄했던 거죠. 그래서 엘리바스의 잘못은요, 하나님을 자신의 경험과 지식의 틀 안에서 이해하려는 어리석은 일을 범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인간의 수많은 경험 속에 또 자연 법칙 속에 갇혀있는 분이 아닙니다. 인간의 세계관 안에 갇혀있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엘리바스의 지혜를 뛰어넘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인간의 지각이나 자연을 초월해서 역사하시고 또 섭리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엘리바스는 고통의 원인을 찾는 것을 그 당시 세계관에서 고통의 원인을 죄에서만 찾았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고통에는 우리가 규정할 수 없고 우리의 지각을 넘어선 다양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통의 원인을 찾기에 집중하지 말고 고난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 욥기서에서 배워야 합니다. 우리에게 닥치는 크고 작은 고난의 문제를 내 잘못이야, 너 잘못이야 라고 잘못으로만 탓하지 말고 우리의 고통을 넘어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뜻이 무엇인지 배워야 합니다. 만약 고통의 원인이 죄에서 왔다면 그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 하나님의 은혜는 지금도 우리를 용서하고 그 은혜 가운데 흐르기, 흐르고 있기 때문에 고통의 원인을 반드시 죄에서만 찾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묻고 절대 주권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둘째, 엘리바스는요, 욥의 고난을 인과율의 그 세계관의 해석 아래서 욥에게 회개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먼저 엘리바스는요, 사 장 십칠 절에 욥에게 인생은 의롭지 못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사 장 십구 절에는 인생은 연약, 연약하다고 말했어요. 또 사 장 이십 절에는 인생에는 한계가 있다고 주장하면서 욥이 당하는 고통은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욥이여, 하나님을 의뢰하고 회개하라, 하나님께 돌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본문 팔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본문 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아멘. 본문의 시작은 나라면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지극히 엘리바스의 개인적인 입장입니다. 그러면서 욥의 입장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바스는 내가 만일 너의 입장이라면 그 고난의 원인이 하나님께 잘못한 것이 분명히 있으니 하나님께 찾겠고 하나님께 회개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인과율적으로 아까 말했죠. 세계관, 그 당시 세계관으로 평가한 거예요. 인과율이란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난의 원인이 죄를 심었기 때문에 죄의 결과로 오니까 그 죄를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그분께 돌아가라는 말의 의미는 욥의 잘못한 것이 고난에서 왔으니 그 고난의 해결책으로 회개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찾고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해야 하는 것은 고난 중에 있는 사람이든 평안 중에 있는 사람이든 누구나 마땅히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엘리바스의 말은요, 맞는 것 같지만 욥의 상황에서는 틀린 말입니다. 이어서 엘리바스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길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징계하시지만 또 징계 가운데 돌이킬 때 용서하시는 분이다. 또 하나님은 찌르기도 하지만 싸매기도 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여섯 가지 환난 중에서도 구원하시는 분이고 일곱 가지 환난과 재앙이 미치지 못하도록 전쟁과 칼에서 구원하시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지금 욥의 상황에서는 맞는 말이 아닌 거죠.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쌓은 폭넓은 지식과 경험은, 그리고 지혜는요, 상대방에게 어떤 때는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것들이 상대방을 더욱 힘들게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말로 위로를 받습니다. 하지만 말로 상처를 더 주기도 합니다. 절망에 빠져있는 욥에게 가장 필요한 사람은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주장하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아파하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기도해 줄 친구가 필요한 것입니다. 욥기서를 통해 우리는요, 고난당하는 자 옆에 있는 친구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역경 속에 있는 자에게는 해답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말보다 중요한 것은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울어줄 동역자, 함께 기도하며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함께 손을 잡아주고 위로해 줄 그 친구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 주변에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다면 많은 말보다 그 사람을 위해 중보해주는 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욥이 당하는 고난은요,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욥은 까닭없는 고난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의 시작은 이미 일 장과 이 장에 하나님의 천상회의에서 욥을 자랑하신 하나님과 욥을 시기하는 사단이 욥에게 고난을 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인과 율처럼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것이 아니라 원수가 심은 씨앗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 밀과 가라지 비유를 통해서 좋은 밭에 농부가 좋은 씨를 뿌렸습니다. 근데 그 농부가 잘 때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붙였다고 말합니다. 그러기에 보여지는 상황, 상황만 보고 판단하는 것은 그 인간의 지혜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욥이 말하는 하나님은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인간의 지혜를 뛰어넘습니다. 또 하나님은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러기에 우리는요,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됩니다. 하지만 또 영적인 세계가 있어서 너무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분명히 욥기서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지혜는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영적 전쟁에서는 우리 혼자 싸울 수 없습니다. 이 영적 전쟁에 승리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됩니다. 고통과 고난이 겹겹이 쌓여올 때 우리 인생의 참된 위로자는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바로 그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우리 고통 가운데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최고의 동역자이니 동역자 그 사람을 한번 소개하고 싶습니다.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최고의 동역자는요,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에 예수님은 시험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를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고난 중에 있는 우리를 능히 도우실 수 있습니다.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처럼 몸소 고난을 다 당하셨습니다. 또 애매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죄 없는 고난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십자가로 그 고난의 원인인 죄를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서두에 말씀드린 인생에서 만나는 고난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가에 대한 지혜는 고난 중에 하나님의 뜻을 찾고요, 능히 도우실 수 있는 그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 있는 우리를 능히 도우실 수 있는 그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그 예수님 놓치지 않고 끝까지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욥기의 지혜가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은 고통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고통의 자리에 나 혼자 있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께서 여전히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이 고통의 자리가 지금 당장에는 너무 힘들고 어렵지만 고통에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우리를 능히 도와줄 수 있는 예수님께 나아가 도움을 얻고 이 고통을 이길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일산충신교회 고통 가운데 있는 지체들이 많습니다. 크고 작은 고통으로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주저앉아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늘 욥기서를 통해서 배우는 것은 그들을 위해 너희가 기도해줘라, 그들을 위해 너희가 위로해주고 그들의 아픈 손을 잡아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 기도로 동역하며 고통 중에 있는 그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기도로 살려낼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능히 고통 중에서 건지시고 그 고통에서 이기시고 사랑하신 그 예수님을 전함으로 그 예수님과 함께 고통을 이길 수 있는 은혜를 모두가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